그 약의 부작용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가장 많이 먹는 메트포르민 같은 경우에 배에 가스가 찬다든지 소화가 좀 안 된다든지 설사가 난다든지 이런 위장관계 부작용이 가장 흔하게 보고가 되어 있어요. 때문에 이 약의 경우에는 하루에 2000mg 이상을 넘지 않도록 권고하는 것이 부작용이 굉장히 불편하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 약뿐만 아니라 어떤 약이건 설사나 소화불량, 복통 이런 것들은 부작용일 수가 있습니다. 가장 흔한 것이 두통과 설사, 복통 이런 것들인데요. 좀 위장관계 부작용이 흔한 약이라면 식사 직후에 복용하시는 것이 가장 좋고요. 빈속에 먹어도 되지만 먹고 좀 속이 안 좋다 이런 경우는 식사하자마자 복용을 하시기를 권하거든요. 또는 소염 진통제 이런 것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위장관계 부작용이 있는 약은 대부분 식후 즉시 복용을 하시고 또 복용을 하실 때 약을 잘 용해시켜서 흡수시키는 데 좋게 물을 한 컵 다 드시는 것이 좋아요.
식후 30분 후 보통 복용하는 게 많이 권유되고 있는데 약마다 또 복용하는 방법이 또 다르다면서요?
네. 네. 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약은 식전에 빈속에 복용해야 되느냐 아니면 밥과 함께 식 직후에 복용을 해야 되느냐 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근데 식후 30분이라고 하는 것은 약 복용을 규칙적으로 하게 하려고 만들어낸 말일 뿐이에요. 그래서 당뇨약의 경우에는 실제 메트포르민처럼 위장관계 부작용이 심한 약들은 식 직후 또는 숟가락을 뜰 때 밥과 함께 이렇게 복용을 하시는 것이 가장 좋고요. 30분을 기다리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당뇨약 특히나 혈당을 떨어뜨리게 작용하는 약들은 식전 30분에 복용을 하도록 하거든요. 그 이유는 약은 몸에 들어가서 효과가 나타나기까지 좀 시간이 걸리는데요. 우리가 밥을 먹게 되면 혈당이 조금 오르잖아요. 그래서 식후에 혈당이 오르는 것을 미리 좀 떨어뜨리게 하기 위해서 식전에 복용하도록 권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당뇨약을 처방받으시는 경우에 식전 30분, 식후 즉시 이런 게 써 있어요. 그런 거 보면 너무 헷갈려 하시는데 약이 뭐 대여섯 가지가 되는 경우는 사실 식전에 먹고 식후에 먹고 이게 말이 안 되기 때문에 한꺼번에 묶어서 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그런 경우 저는 그냥 숟가락 뜰 때 드시라고 얘기를 해요. 그렇게 하면 이제 속이 좀 너무 빈속은 아니기 때문에 위장관계 부작용도 좀 방지할 수 있고 메트포르민이 없는 환자는 거의 없거든요. 그런데 또 거기에 이제 인슐린 분비 촉진제 같은 것이 들어가면 미리 드시는 것이 좋은데 우리가 식사 시간이 한 20, 30분이라고 잡고 밥 숟가락 뜰 때 그냥 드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사실 당뇨약 같은 경우는 식사 후, 뭐 식전 이런 것들을 잘 지켜야 되는 약 중에 하나고요. 메트포르민 말씀드렸듯이 식후에 먹어야 되고 인슐린 분비 촉진제 이런 경우는 식전 30분이 맞지만 대부분의 신약들은 약이 너무 좋아요. <laughs> 그래서 식사와 관계가 없습니다.
아, 네.
네.
메트포민이 장기 복용할 때 좀 영양소가 또 뭐 결핍된다 이런 얘기가 좀 있었는데 어떤 게 부족하게 될까요?
네네. 네. 만성질환 약들을 지속적으로 복용하시는 경우에 몸 안에서 부족해지는 영양소 이런 것들 한때 굉장히 유행을 했는데요. 특히나 메포민의 경우에는 임상 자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한 4, 5개월 이상 복용하게 되면 우리 몸에 축적된 비타민 B12, 신경 비타민이라고 부르는 비타민이거든요. 그 비타민이 고갈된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요. 비타민 B12가 없는 경우에 증상이 어떠냐? 당뇨병성 신경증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저리고 그리고 걸을 때 허리나 무릎이 아프고 이렇게 뭐 콕콕 쑤시듯이 신경통이 오고 이런 것들이 마치 당뇨병이 악화돼서 신경병증이 온 것처럼 증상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영양소의 부족도 반드시 고려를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영양소 중에도 특히나 비타민 B 그리고 B1 같은 경우 티아민은 당을 잘 쓸 수 있게 또 도와주는 보조 역할도 잘 하거든요. 그래서 비타민 B군 잘 보충해 주시는 게 좋고 특히나 메포민을 복용하신다면 비타민 B12인 우리가 메코발라민, 뭐 이렇게 시아노코발라민, 이렇게 코발라민이라고 부르는데요. 주사제로도 나와요. 그래서 주사를 맞으시거나 아니면은 복용을 하시거나 꾸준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위장 장애 말고도 또 다른 부작용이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이제 인슐린을 분비하도록 만들어주는 그 경구용 혈당 강하제가 가장 많이 또 쓰이거든요. 효과가 좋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혈당이 오니까 우리가 저혈당의 증상, 뭐 식은땀이 난다, 가슴이 뛴다, 너무 허기가 진다 이런 증상이 있을 때 반드시 글루코즈 같은 것을 캔디로 보충을 해주셔야 된다는 그 아까 짚어드렸고요.
네.
그 다음에 다른 것들은 아주 특이한 부작용들이 좀 있긴 해요. 근데 지금 막 다 말씀을 드리면 약을 먹기 싫어지는 <laughs> 불상사가 생기거든요. 예를 들어 방광암을 일으킨다는 보고도 있었어요.
아, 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그래서 그냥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네.
약을 먹고 나서 뭔가 몸에 아주 불편한 이상한 증상이 나타났다면 가까운 약국에 가서 혹시나 약 때문인지 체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고요. 또 100% 약 때문이라고 판단할 수가 없거든요. 예를 들면 정말 약국에 이제 연락 오시는 노년기 환자분들은 손이 저리다? 근데 그게 어제 약을 먹었는데 어제부터 그랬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그게 어제 약 때문은 아니에요. <laughs> 그냥 나이가 들고 혈액순환이 안 돼서 손이 저린 경우도 있고 이런 어떤 약과 연관이 없는데 이런 어떤 건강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 특히나 그럴 때 또 다른 질병을 발견할 수도 있으니까요.
네.
이렇게 해서 가까운 병원이나 약국을 방문하셔서 상담을 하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근데 당뇨 약을 장기 복용하면 간 기능에 또 문제가 생긴다는 얘기도 있어요.
일단 약이 뭐 간에 안 좋아요, 독해요 이런 말도 많이 하세요. 예를 들면 감기약 같은 거를 지어가면서 이 약은 독해요, 어떤 건 졸리던데요. 졸린 약이 독한 약은 아니에요. 감기약 중에 뭐 항히스타민제 이런 거는 임산부가 먹어도 될 만큼 안전하거든요. 근데 부작용이 그냥 졸린 거예요. 히스타민이 없어지면 사람이 졸립니다.
네.
그래서 그 어떤 부작용 때문에 약이 독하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는 없고요.
<laughs> 네.
특히나 제가 약 때문에 간이 상하냐 이런 말을 너무 많이 들어서 하는 말이 있어요. 약 때문이 아니라 잠 일찍 안 자고 술을 마셔가지고 간이 상하는 거다. 이 정도로 약을 꾸준히 복용해서 간이 상할 수 있다.
네.
이런 수치는 굉장히 미약합니다. 당뇨가 걸리는 원인도 또는 고지혈증이 걸리는 원인도 간이 손상되는 원인도 가장 큰 게 불규칙한 식습관 또는 수면 습관 이런 것들 때문이에요.
네. 네.
그래서 우리 몸은 내가 굶고 있으면 더 많은 당을 축적하려고 하고, 왜 나중에 써야 되니까요. 더 많은 지방을 또 축적하려고 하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러고 있었는데 밤에 갑자기 폭식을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고장이 나잖아요, 몸에서.
네.
그런 이유로 이제 고지혈증도 걸리고 당뇨도 걸리고 이러는 거지, 우리가 치료제를 먹었다고 해서 몸이 망가지진 않습니다.
당뇨 약이 사실 아까도 많아지고 있다, 그리고 많다, 좋은 약이 나와서 이제 시간에 관계없이 먹어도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왜 이렇게 자꾸 <laughs> 많아지는 게 걸까요?
네. 네. 네.
당뇨인이 많아져서 그럴까요?
말씀드렸듯이 췌장을 새로 갈아 끼우지 않는 한 췌장의 기능은 점점 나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굉장히 잘 됐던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는 그런 약도 사실 췌장 기능을 쥐어 짜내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점점 나중에는 어찌됐건 췌장은 제 기능을 못하게 되어 있어요. 그런 경우에 기존의 약들이 안 듣게 되면 이 환자를 이제 인슐린 주사를 사용해야 되는데요. 굉장히 주사제 자체가 먹는 약에 비해서 불편하죠. 그래서 우리가 먹는 약을 더 좋은 약을 계속 개발을 해내는 <laughs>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당뇨약을 많이 드실 때 영양소 결핍해서 이제 B1, B12 얘기하셨는데 그런 영양소들을 좀 챙겨 먹어야 될 거를 좀 더 꼭 집어서 얘기해 주신다면.
네. 내성을 일으킨다 이런 말 했잖아요. 인슐린의 저항성이 생긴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좀 컨트롤해 주는 것이 과거에 영양 성분 중에 크롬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크롬과 셀레늄 같은 경우는 또 항산화제로 굉장히 유명한데요. 그 항산화제를 드시게 되면 세포를 노화 방지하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과거에는 셀레늄과 크롬을 같이 함유해서 이렇게 당뇨 환자를 위해서 나온 제품들이 많았는데요. 이제 요즘은 약들이 너무 좋아서 그런 영양제들은 사실 살짝 좀 판매가 부진한 편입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술 먹어야 하는 상황은 사회생활 할 때 필요할 수밖에 없는데 이 당뇨인이 술 먹는데 혹시 좀 팁이라고 할 만한 게 있을까요?
네. 메트포르민이 모두가 제일 먼저 복용하는 당뇨약이라고 했잖아요. 그 메트포르민은 술과 함께 드시면 절대 안 되는 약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메트포르민을 복용하신다면 음주를 아예 피하시는 것이 좋고, 음주를 정말 규칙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약을 바꿔야 돼요.
왜냐하면 메트포르민을 드시면서 음주를 규칙적으로 하시게 되면 간 기능이 떨어지죠. 그렇게 되는 경우에 메트포르민에 아주 치명적인 부작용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술도 중요하지만 이제 식이요법 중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 탄수화물 관리도 무척 중요하죠.
네, 네.
근데 밥을 잘 먹으면 좋겠는데 이 탄수화물을 제한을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도정된 쌀밥을 드시면 당뇨 환자 같은 경우는 식후 혈당이 보통 우리가 2시간 이후에 140 정도 보거든요. 정상 수치를. 근데 한 220, 230까지 나오세요. 정말 모두 그렇게 나오세요. <laughs> 그래서 그 하얀 쌀밥이 진짜 당을 많이 올리고요. 그래서 현미나 이런 도정되지 않은 것은 조금 천천히 흡수가 돼요. 그래서 우리가 당 수치라는 것이 낮을수록 우리가 당을 올리는 속도가 좀 느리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네.
그래서 우리가 좀 하얀 쌀밥 대신에 현미 이런 도정되지 않은 것을 섭취하시는 것이 좋고, 분식, 밀가루 이런 것들은 다 피하셔야 되고요.
네.
정말 빨리 올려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좀 말씀을 많이 드리는 거는 밥을 먹기 전에 샐러드 같은 식이섬유 야채를 많이 그러니까 섭취를 하시면 당을 서서히 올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이라도 하나 좀 드시고 그다음에 밥을 먹고 이렇게 하면 당 수치 관리에 좀 도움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한 요일의 앨리스 대표 앨리스입니다. 어떻게 건강 관리를 하시나요? 내 건강은 내가 지켜야 합니다. 좋은 생활 습관을 만들어 간다면 아프지 않게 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습관 만들기를 위해서 저희 앨리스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하루에 잠깐 라이브로 1시간 정도 one day 코칭 시간을 갖습니다. 명의들을 모시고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나한테 맞는 생활 습관을 만들어 보실 수 있도록 one day 코칭 준비했습니다. 강의만 듣는 게 아니고 자유롭게 물어보고 따라하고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작심 3일 되시는 경험 많이 하셨죠? 자가설문을 하신 분들께 유형별로 큐레이션된 영상을 한 달에 8번을 드리게 되고요. 영상을 보시고 미션이 생깁니다. 일주일에 3번씩 따라하게 되면 미라클 챌린지가 모여서 여러분들께 정말 미라클한 건강 상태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건강 습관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재미있게 지속적으로 할 수 있게 여러분들과 같이 할 수 있는 챌린지를 만들겠습니다. 재밌게 하실까요?